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왜 우리의 발바닥이 두껍냐라고 물을 때 그 이유는 인생의 길이 참으로 험난한 가시밭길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인생 길을 갈 때 발바닥이 두꺼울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삶을 사는 것을 길을 걷는다. 그래서 인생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인생길이 최근에 보면 순탄한 길을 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인생길을 어떻게 가고 있습니까? 최근에 일어나는 사건들을 보면 나는 내 길을 가는데 이제는 그조차도 마음대로 갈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위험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도리마라고 하는 길거리 악마가 등장을 한 것이죠. 묻지마 살인. 이제는 길을 가는 것조차도 위험하게 됐습니다. 내 길을 가는데, 내가 내 길을 가는데도 위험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우리 인생길에서 어떻게 하면 그 위험한 것들을 제어할 수 있을지, 참된 평안의 길을 갈 수 있을지 우리 함께 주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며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에는 사실은 그 길이 답이 없습니다. 누가 아무리 좋은 길을 갔더라도 그 길을 똑같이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를 제시할 수 있지만 각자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목표라는 것이죠. 그 길을 어떻게 갈 수 있을까? 그것이 우리가 오늘 생각해 봐야 될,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분이 가라고 한 길을 가야 됩니다. 그분이 허락하신 그 길을 갈 때 참된 평안의 길을 가고 그 길 끝에 서서 우리는 마치 국제시장의 그 장남처럼 아, 내가 참 잘했지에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험난한 인생길에서 어떻게 그 길을 가야 될까요? 그 길이 정말 끝인가? 아니면 그 길 이후에 또 다른 영원한 복락이 있는지를 생각해 보길 원하는데, 세상에서는 그 길에 대한 답이 없어요. 그 길에 대한 답이 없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그 길 멸망이 아니라 끝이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길은 인생이 해결할 수 없는 위험한 길인 것은 사실입니다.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물론 욕심으로는 말할 수 있어요. 영원히 그 길을 살고 싶다. 100세 넘은 장수 노인에게 가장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소원이 무엇인지 이야기했더니 영원히 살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계속해서 살고 싶은 인생이지만 그러나 자신이 그 길을 끝낼 수가 없습니다.
자신이 그 길을 계획하며 끝까지 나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죽음을 피할 수 있으면 좋겠지요. 그러나 누구나 다 맞아들입니다. 왜요? 인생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인은 흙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창세기에 말하는 것이죠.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나 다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멸망의 끝, 그것이 아니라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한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말씀인지를 우리 함께 상고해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세상 심판과 두려움의 끝, 두려움 속에 있는 그 인생의 끝에 새로운 희망의 메시지가 들려오는데 그것은 심판과 멸망의 끝이 아니다. 대조되는 가운데 새로운 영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왜 하나님은 멸망이라는 것을 만들어 놓고 또다시 영원한 그 나라를 만들어 놨을까? 이것이 어떠한 선택일까? 차라리 처음부터 지옥을, 멸망을 만들지 않으셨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렇게 따진다면 안 되죠. 하나님이 그것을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거부한 인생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하나님이 없는 공간, 하나님의 부재의 공간이 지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 없는 세상에서 돌이켜 나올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의 길, 그러니까 멸망 아닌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다는 것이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이 그 이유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을 때 하나님의 부재의 상황 속에서 이야기하는 18절의 말씀은 그와 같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이죠. 그 이름을 믿을 때 심판을 넘어선 참된 구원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 아닌 누구에게 문제가 있는 것을 알아야 됩니까? 우리 인간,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그 구원의 길을 지금 이때 그리고 영원한 때를 위하여 올라타야 되는 것이고 그 길로 전향해서 가야 됩니다. 그럴 때 참된 위험과 두려움의 인생길이 사라지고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기 행위가 악하였다라고 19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라. 19절에 분명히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 이것은 우리를 죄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거부했습니다. 빛을 거부한 것, 어둠이 좋아 어둠에 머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언제나 지금도 보면 사람들은 문제는 분명히 일어나지만 타인을 탓합니다. 나에게는 잘못이 없다. 저 사람 때문이다. 저 사람이 와서 이렇게 됐다. 누구에게나 다 탓을 돌리고 있는 이 악한 본성, 그것을 우리는 죄라고 말합니다. 어두움을 좋아합니다. 빛을 싫어하는 것입니다. 빛이 문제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너무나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왕이 되고 그들은 스스로 주인이 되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참된 왕이 설 자리가 없는 것이고 참된 왕이 허락해 주신 빛을 경험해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20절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대립이 되고 있습니다. 빛과 어두움이. 그리고 그 행위가 드러날까 봐 더욱 어두움으로 숨어 들어가는 것과 같은 그런 모습을 우리가 그려지게 만듭니다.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빛의 문제가 있습니까? 빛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그 죄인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타락한 인생의 본성을 우리가 시대에서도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교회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기독교가 무엇을 잘못했다고 영화에서 드라마에서 계속해서 교회의 잘못된 모습들을 크게 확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바른 진리의 말씀을 근거해서 이야기해도 오히려 적대시하고 있습니다. 마음껏 욕하고 있습니다. 동성애를 죄라 말하며 안 되는 것, 죄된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런데 그것이 무슨 잘못이라고 계속해서 비난하고 폄하하는, 오히려 욕하는 기독교, 욕먹는 기독교가 되어버렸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사실이죠. 우리는 이야기해야 되죠. 죄다, 잘못이다, 그것에서 돌이켜라. 그리고 교회도 물론 그 거룩한 본질을 지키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빛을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죽음에 대한 경고하는 것은 그것은 사랑의 표현이지 오히려 더 정죄함으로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제시한 그 생명의 길, 빛의 길에 서 있는지, 아니면 아직도 어둡고 두려워하고 있는 그 험난한 인생길에 서 있는지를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21절에는 말씀합니다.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어두움의 길에 다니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생명의 길로, 진리의 길로 다니기를 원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문화라는, 전통이라는 그런 트렌드에 맞춰야 된다는 이유로 모든 것을 허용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부르신 그 빛으로 나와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됩니다. 기독교의 역사에 한 획을 그은 사도 바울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서신서를 가장 많이 기록한 그의 회심 사건을 돌아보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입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났을 때 그는 눈이 멀었습니다. 그 밝은 빛에 의해서 그가 만난 것은 다메섹 도상, 다메섹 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것을 회심의 사건으로 이야기를 꼭 하는데, 그때 주님을 만났는데 그 이야기는 내가 내 길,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그 길을 가고 있을 때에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 길이 변화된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은 세상에서 생명을 전하는 사람이 됐습니다. 죽이는 길에서 돌이켜 살리는 길로 전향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살리는 길로 그를 부르셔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가 만들어주시고 그가 제시하는 생명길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이 왜 유명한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셨다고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뿐인 사랑이 아니라 참된 희생, 대가를 치르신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독생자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나셨기 때문에 그는 분명하게 이 땅으로 오신 하나뿐인 아들인데 그 사랑을 이루어 보여주셨습니다. 희생의 제물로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제사를 드릴 때 반드시 희생의 제물을 필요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피 흘림을 통해서 죄가 사해지고 하나님에게 나아가고 죄가 용서받을 수가 있었는데 그 용서를 위해서 그 독생자께서 피 흘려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들은 그 죄가 사해져서 하나님에게 나아갈 수 있는 생명의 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19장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도피성을 만들어서 부지 중에 실수로 살인한 자를 살 수 있도록 열어놓은 길이 도피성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 길을 닦아 만들라고 했습니다. 실수로 원치 않았는데 도끼가 날아가서 나무를 하다가 사람을 죽였으면 부지 중에서 생명은 생명으로 갚는 법이 있었기 때문에 안타깝게 그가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지만 그를 살릴 수 있는 법이 도피성의 법이었는데, 결국은 그가 도피성에서 가려면 너무나 빠른 길, 쉬운 길, 열려있는 길로 찾아서 도피성에서 목숨을 부지해야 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들에게 주신 것은 살리는 길, 생명의 길이라는 것인데, 이것에 대조되어서 생각해 보는 것은 바로 로마의 길입니다. 로마는 이제 수천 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유명한 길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마병들이 달릴 수 있고 모든 병력들이 한 번에 갈 수 있는, 그리고 물도 차지 않고 진흙더미가 되지 않는 아주 좋은 길을 아직까지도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로마의 길은 어떤 길입니까? 아무리 유명하더라도 로마의 길은 죽이는 길입니다. 정복하여 제압하는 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길은 살리는 생명의 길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 길로 나아갈 때 살아나는 것이죠. 끊어진 그 길을 어떻게 연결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면서 참된 길이 스스로 되어서 우리가 그 길을 밟고 갈 때 우리는 생명으로 넘어갈 수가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길 분명히 다른 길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제 다시 한번 점검하여 어둠의 길에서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두려움의 길에서 벗어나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깜깜한 어둠, 어둠이 문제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아이가 잠을 자다가 불이 꺼져 있는 어둠 속에서도, 그 두려움 속에서도 와, 어둠이다라고 놀라서 우는 것이 아니라 손을 더듬어서 엄마가 만져지면 엄마를 꼭 잡고 어둠 속에서도 평안히 단잠을 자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무엇이냐면 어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어둠을 이길 수 있는 빛은 우리 함께 계신 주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변하지 않게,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손을 꼭 잡고 나아갈 때 참된 빛의 길을 걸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그 길은 모든 어두움이 물러가는 길입니다. 더 이상 슬퍼할 일도 없고 더 이상 외로워 혼자 가슴 아파할 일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함께 주님과 함께 빛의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유일한 방법은 1장에서 제시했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믿어 영접하는 것입니다.
이제 다시 한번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어 주시기를, 이제 참된 왕이 되어 주시기를, 나의 모든 자리를 내어주시고 나의 구원의 주님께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적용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를 믿고 따르는 자는 생명의 길을 다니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 길로 다녀서 어두움 아닌 생명의 길에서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며 기쁨과 평안의 삶, 더 이상 두려움과 외로움과 아픔 없는 그 길, 그 삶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